아니, 쉴 때 롤 하신다고. 원래 게임을 좋아하세요?
네.
<laughs> 아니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그러세요? 그러면은 게임 하면서는 별별 일 다 있잖아요. 막 욱하는 성격 나오면 그냥 막 표출하고 이런 스타일이에요?
네, 화내요.
어.
제가 이제 다 잘할 수는 없으니까 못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저한테 너는 게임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냐 이러는 거예요.
아.
근데 너무 자존심 상했어요. 저는 늘 캐릭터를 연구하는 사람인데.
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 <laughs> 아, 맞네!
너무 자존심 상하는 거야.
내 업인데 뭔 소리 하는 거야?
나는 난 내 업이 캐릭터를 연구하는 사람인데 이런 말은 지나갈 수 없다.
그치. 어, 그래서.
네가 아무리 우리 엄마 안부를 물어도 그거는
아이고, 어머니!
게임하다 보면 뭐 약간 이러다 갑자기 게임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냐.
어.
근데 갑자기 화가 이만큼 난 거예요.
어.
나 현실에서 굉장히 잘 살고 있는 사람이야. 너 나랑 만나자.